치아색은 정말 새하얀데 잇몸 쪽이 약간 어두워지면 푸른빛이 나기 시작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아는의사 강동호입니다. 라미네이트 할 때 라미네이트 하고 나서 색깔이 죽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치아색이 변색되는 경우. 그 경우가 뭐냐면 이제 삭제량이 많아서 신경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라미네이트를 할 때 치아가 반듯한 분들은 뭐 최소 삭제로 한다거나 뭐 얇게 뭐 아니면 또는 무삭제로 한다거나 해서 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모든 분들이 그런 게 아니고 이가 삐뚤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이를 라미네이트 한다라는 게 기본 개념이 그러면 이는 반듯해지는 거죠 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이가 원래 이가 삐뚤데 이걸 반듯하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튀어나오게 마-, 가지런하게 만들거나, 그러니까 다 튀어나오게 해서 가지런하게 만들거나, 아니면 튀어나온 이를 깎아서 안으로 넣고 만들거나, 뭐가 더 좋다고 생각하세요? 심미적인 거니까 당연히 깎고 넣어야 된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렇게들 대부분 생각하거든요. 라미네이트 대상이 아니신 분들은 아유, 뭐 이를 그렇게 깎은 게 좋은 게 아니잖아 라고 생각하지만, 라미네이트를 하러 오신 분들은 입이 튀어, 치아가 뻐들어지면서 가지, 가지런해진다고 하는 걸 당연히 납득하지 못해요. 그러면 이렇게 이가 이렇게 삐뚤면 튀어나온 이를 깎아서 안으로 넣어야 되잖아요. 그럼 이 치아는 다른 이보다 삭제가 많아지겠죠. 다 똑같이 삭제하는 게 아니에요. 반듯해질 수 있게 특정 이들은 더 많이 삭제, 또 반듯한 이는 삭제를 안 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나누는데, 삭제가 많이 들어간 이들이 삭제를 하면 치아가 신경에 가까워지죠. 깎, 깎아지면 점점 점점 신경이 노출이 되죠. 라미네이트를 했는데 이가 시려요. 이거 괜찮은 건가요? 라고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라미네이트를 하면 이가 시릴 수 있죠. 왜냐면 이를 깎았으니까. 근데 너무 시려요. 아파요가 됐어요. 뭐 아프면은 안 아프게 해드려야 되는데 이미 이를 깎았잖아요. 회복되는 게 아니잖아요. 이를 깎았으니까. 그럼 신경치료를 하게 돼요. 신경치료를 하면 통증은 사라졌어요. 근데 모양도 뭐 라미네이트 괜찮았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신경치료한 치아가 라미네이트를 했는데 하나만 어두워지는 거예요. 이 치아만. 왜? 신경치료를 하면 치아색이 점차 변색이 오거든요. 조금씩 어두워져요. 물론 우리가 라미네이트를 했을 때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주 아주 불투명한 재료로 했다고 하면 잘 티가 안 나겠지만, 잇몸 쪽, 잇몸 쪽에 잇몸이 얇은 분들은 이 뿌리색이 변색이 되면 잇몸 쪽에서 이 뿌리색이 비쳐요. 어, 그러면 치아색은 정말 새하얀데 잇몸 쪽이 약간 어두워지면 푸른빛이 나기 시작해요. 그러면 여기만 푸르스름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보기 싫은 거예요. 자기는 이가 하얀데 여기가 파라니까 더 보이는 거예요. 이 하얀 것도 많이 보이는데 얘가 푸르니까 훨씬 더 눈에 띄는 거예요. 이거를 어떻게 하냐라고 오시는 경우도 있어요.
라미네이트 후에 생길 수 있는 이게 뭐 부작용이라면 부작용? 예상할 수 있는 거긴 한데요. 그러면 이거는 뿌리가 다시 밝아지는 수밖에 없잖아요. 뿌리가 밝아져야 색깔 티가 좀 덜 나니까 뿌리 미백을 해버리는 거예요, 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 복잡한 일들이 벌어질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걸 다 알고 하느냐? 보통은 깨지거나 떨어진다라는 건 잘 알고 계시는 경우가 많고, 그 외에는 또 모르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거를 하는 게 뭐 어떠한 의미로 어떠한 면에서 중요한지 잘 생각하시고 치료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모양, 색상, 뭐 깎는 양, 그 지속성, 뭐 잇몸 색깔까지도 또 복잡하게 고려해, 고려해서 치료를 하셔야 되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밝게 하는 거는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티가 나야 되니까. 근데 이게 진짜 십 년, 최소 십 년 동안 내가 라미네이트를 했으면 그 젊은 시절, 뭐 이십 대나 삼십 대 초반에 했다 하면 내가 사십, 오십 대 때까지는 라미네이트가 떨어지지 않고 유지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이후에는 뭐 크라운 치료를 해도 그때는 받아들일 수도 있거든요. 라미네이트를 해서 크라운을 하더라도. 근데 그 전에는 어, 내가 벌써 라미네이트 했는데 이거를 이제 뜯고 세라믹 치료인 크라운 치료를 해야 돼? 다 씌워야 돼? 이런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정도 한 십 년에서 이십 년 정도 쓰게끔 해드리려면 요런 아까 얘기 드렸던 뭐 지르코니아나 이런 방식으로 접치아를 많이 깎아서 접착하는 방식은 분명 몇 년 안에 한두 개는 떨어진다 라고 생각을 하고 실제 많이 봐요. 떨어지는 게. 재치료를 하는 게 또 같은 식으로 재치료하면 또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여러 개 치료했는데 하나만 재료를 다르게 쓴다? 티가 나잖아요. 그럼 제가 해도 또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크라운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씌워야 되잖아요. 안 떨어지게 되려면. 그러니까 그런 식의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실제 그런 분들도 많고.